응. 아, 걘 못할 거야, 아마. 그리고 알려주면 내 에너지가 많이 쓸 것 같아. 차라리 너가 알려줘. 아, 그거 괜찮네, 그건. 그리고 너한테 알려줄 스킬이 한 10개 정도 더 있어. 뭐, 세탁기에서 저장고 알 넣기랑, 그리고 그, 또 뭐 있었지? 뭐 그런 거. 어, 됐나? 어, 됐네. 어. 그래, 나도 아까 그래서 떨어졌다니까. 아니면 뭐 조금 뒤로 가서 하던가, 뒤로. 우리의 점프는 무조건 휠이다. 나도 아까 점프에 스페이스바 했다가 떨어졌어. 아, 안 됐어. 어, 됐어? 여기로 와봐. 여기로. 어, 됐네? 여기, 여기. 노란색. 어. 여기 뭐 이게 끝이고, 일단 내려와봐. 여기로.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초록색. 여기에서 이제 앉아서 살짝 이제 옆으로, 옆으로 했다가, 아, 아니네. 그냥 점프해서 가는 거네. 점프해서. 아니, 아니야. 아니면 내 기술 써. 그, 앉아가지고 그거 좀, 어, 됐네. 따라와. 여기에서, 봐봐. 아까 여기가, 예, 예, 야, 이쪽으로 와봐, 여기. 신기한 거. 여기 사이로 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그러니까 저기 끝까지 나가면은 그거야. 못 들어오는데. 어, 뭐야. 어, 깜짝아. 벽이 이거 생기니까 깜짝 놀랐지. 여기에서는 이제, 오고 있지? 여기 뭐지, 여기? 아, 여기 막혀있다. 어차피. 막혀있어. 여기에서, 여기가 이제, 아, 여기에서 이제, 아, 맞아. 여기 또 가, 또.
어. 여기가 이제 동굴. 동굴은 못 간다 하더라고. 그리고 봐봐. 번지 점프. 으아! 아, 죽었다. 너 왜 거기 있냐? 원래 여기에서 <laughs> 태어나거든. 뭐 잘못 착지했나 보다. 그리고 여기 세탁기 너 올라가는 법 알아? 어때? 아, 나 바로 했잖아, 바로. 지금. 아니? 그러니까 걔가 점프의 스킬을 알려주더라고. 봐봐, 이거 다리미부터 올라가 봐, 일단 다리미. 점프의 스킬 비밀을 알려줘? 자, 그냥 이렇게 점프하면 안 올라가죠, 거의. 막 각도 잘하거나, 뭐 그때 구리구리가 천장 보고 하라 했나? 그랬잖아. 근데 점프랑 이제 이거 레이저 동시에. 봐봐. 점프랑 레이저 동시에. 봐봐, 바로 됐지. 살짝만 해도 돼. 저기 나무까지 올라가면 무적존이고, 그 앉아서 거기 올라가면 무적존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저기 저장고 통해져 있는 거 봐봐. 여기 이제 일단 끝에 맞춰 거의. 그리고 왼쪽 끝에 여기 수건 보이지? 그리고 앉은 상태에서 그냥 점프하면, 점프하다 보면 이제 그 문양이 떠. 아니다. 안 보이면은 좀 더 앞으로. 어. <laughs> 좀 더 앞으로. 지금 문양이 뭐냐면, 이상하네. 왜 이리 안 보이지?
왜 이리 안 보여? 아, 패스. 어디? 거기? 거기 이제 여기 지붕에서 떨어지는 거겠지. 여기 지붕에서. 근데 아까 난 여기 안 올라가지더라고. 지붕 똑같잖아. 여긴 또 안 되더라고. 각도가 틀려서 그런가? 그리고 잡기술 하나 더. 목욕탕으로. <clears throat> 거기서 멈춰. 아, 좀 더 뒤로. 봐봐. 나 따라와. 따라와. 어. 아, 기다려봐. 다시 해야 돼. <laughs> 배터리 없나? 아니, 다시 와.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이건 약간 퍼포먼스 같은 느낌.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동시에 누르면 돼, 동시에. 여기, 아, 물이 없다, 근데. 방향키도 눌러야지, 방향키. 응. 그러니까 동시에 다, 셋 다 동시에. 아예 취소, 취소. 그렇게 되면 안 돼. 버려봐. 됐다, 됐다. 아, 된 거야, 그게. 너무 이제, 좋아. 버려봐.
근데 이제 끝까지 이게 하면은 안 되던데? 거의? 와, 안 되죠. 몰라. 끝까지 하면 안 되고 좀, 됐네. 다시 버려봐. 한 중간에서 좀 넘겨볼까? 중간에서. 중간. 아, 되네. 아, 끝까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끝까지 하면. 뭐 이거는 이게 끝이고. 기다려봐. 어. 됐다. <laughs> 이것도 약간 휠 막 위아래로 이렇게 막 하니까 되네. 그럼 꺼? 응.